숫자가 달라졌네. 이런 뭐 끼키하는 생각이 보통 이제 X축에 대해서 대칭, Y축에 대해서 대칭, 평행이동 요 정도만 생각하는 경우가 있는데, 지금 이 각각의 값을 더했을 때 합이 만약에 상수항이 나온다고 하면, 합했을 때 상수항이 나온다라고 하면은 그건 무슨 뜻이냐라고 하면은, 걔는 만약 이런 거지. 지금 예를 들어서 f 2a-x의 값이랑 fx의 값이 같다라는 얘기는 얘네들이 더했을 때 변수가 사라지면 상수항만 남았을 때 그거의 절반 x equal a에 대해서 대칭이다. 이 성질을 이용해서 문제를 풀면 되겠습니다. 지금 보면은 얘를 둘이 더했을 때 y의 값을 뒤에 있는 그 y좌표가 들어간 그 위치에 얘를 더했을 때 상수항이 1이 나왔으니까 아, y equal 2분의 1에 대해서 대칭이다. 그래서 이제 우리는 저 생각을 이렇게 어떻게 할 거냐면은 2분의 1 위치, y는 2분의 1 위치에다 그리고 이거에 대해서 대칭시킨다는 얘기지, 쟤를. 자, 그러면은 요 삼각형이 대칭되면서 이렇게 오겠죠? 이런 식으로 오겠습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잠시만, AI로 이런 식으로 오겠죠? 대칭 이동시키면 이런 식으로. 자, 그 다음에 이제 x축을 보니까 x, x는 x 플러스 x축의 방향을 마이너스 1만큼 평행이동. 그래서 저 모양이 이런 식으로 바뀌게 됩니다. 이렇게. 문제에서 원하는 거는 PQ 길이의 최대값인 거니까 최대가 된 위치가 여기랑 여기가 되겠습니다. 자, x축으로 현재 3만큼, 아니 2만큼. 자, y축으로 3만큼. 그래서 답이 피타고라스 정리 쓰게 되면은 루트 13 이렇게 써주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14번 문제도 어렵지가 않았을 것 같긴 한데 간단히 한번 살펴보면은 쟤를 쭉 다 써보면 되는 거니까. 이게 다 이런 식으로. 가번에서는 이제 Q이면 not S이다. 그 다음에 R이면 P이다. 대우를 쓴 겁니다. 그 다음에 P이면 Q이다. 이걸 가지고 놀면 되는 거니까 안 되는 걸 찾아보면은 1번이 되겠죠? 나머지 건 확인해 보시고. 자, 그 다음에 15번 문제를 보겠습니다. 15번 문제도 한번 그림을 그려서 한번 확인을 해보면은, 확인을 해보시면 1,0 반지름의 길이가 2인 원을 그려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러면 요점의 좌표가 좀 정교하게 그려볼까? 얘를 살짝 내려서 이런 식으로. 요점의 좌표가 2,0, 여기 1,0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대칭 이동시킨다고 y축에서 대칭 이동시킨다. 그러면은 여기를 지나고 약간 뭔가 이런 식으로 해야 될 것 같은데. 그래서 여기가 마이너스 1,0이고, 예, 마이너스 1,0이고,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선생님 메일 보냈죠?
이런 식으로 그려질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이어서 쭉 해보면은 원 C, y축의 방향으로 루트 3만큼 평행이동, x축의 방향으로 1만큼, y축의 방향으로 루트 3만큼인 건 여기가 되겠다. 실제로 반지름이 2가 돼야 되는 거니까 정확하게 마이너스 1,0이랑 1,0을 지나가게 되는 원을 그려줘야 합니다. 이런 식으로. 이런 느낌인 거지. 예. 그랬을 때 저 다 겹치는 얘를 구하시고 문제입니다. 뭐 미술시간 같네. 얘를 구하시고 문제입니다. 자, 걔를 구해보면은 반지름의 길이가 지금 2인 게 나와 있는 상태인 거고, 이런 식으로. 자, 그러면은 이 각도가 30도인 거 알 수 있겠죠, 지금. 왜냐면 지금 여기가 길이가 여기 2고 1이면은 어떤 생각을 하냐? 사인 코사인을 활용하면 되겠죠. 이 각도가 60도가 되는 거고, 마찬가지 대칭인 건 60도가 되는 거고, 60도가 되는 거고, 정삼각형이 됩니다. 4분의 루트 3a제곱 이란 공식을 써서 이만큼의 넓이를 구할 거고, 그 다음에 양 사이드에 빠져있는 얘 3개를 더할 거예요. 3개를 더하겠습니다. 저희를 구하는 방법은 뭐 어렵지 않겠지만 이런 식으로 부채꼴의 넓이에서 삼각형을 빼서 쟤를 구한다. 그러면은 원의 넓이 4파이에 60도인 거니까 6분의 1, 360분의 60을 한 거고, 거기서 빼기 아까 방금 전에 썼던 얘 루트 3. 그러면 3분의 2파이 마이너스 루트 3. 그럼 2파이 마이너스 2 루트 3이 돼서 답이 4번 이렇게 써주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16번 문제는 뭐 딱히 어려울 것 같진 않지만 해보면은 먼저 기역번 3개 문구점을 모두 이용한 학생은 적어도 15명이다. 16번을 벤 다이어그램을 이용해서 문제를 풀어보면은 H를 자, 벤 다이어그램 이용해서 문제를 풀겠습니다. 지금 H를 표현하고 그 다음에 자, H를 표현하고 그 다음에 L도 표현하고 그 다음에 S도 표현되어 있는 상태에서 각 구역의 미지수를 이용해서 문제를 다 풀어보게 되면은 A, B, C, D, E, F, G로 쓴 다음에 지금 문제 나와 있는 조건을 다 쓰겠습니다. 지금. 사실 저거를 이제 그 가장 적게끔 만들어지도록 저 구역구역을 이제 뭐 센스 있게 이제 숫자를 배열시킬 수만 있으면은 금방 나오는 문제긴 한데 그게 안 되면 이렇게 풀어보시고, 사실 기역번은 사실 공식이 있기 때문에 공식을 이용해서 이제 외우고 들어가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되겠습니다. 물론 시험 직전에는 이런 게 나올 수도 있으니까 간단하게 외우고 들어가고, 어렵지 않으니까. 처음에는 그냥 일반적인 풀이를 보여주고 나중에는 간단하게 공식을 한번 써보겠습니다. 지금. 자, 그러면은 첫 번째로 이제 지금 전체 합을 다 생각을 해보면은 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D의 값이 이제 H의 구성원들의 합이 90인 거고, B 더하기 C 더하기 G 더하기 F의 값을 계산해 보면은 그게 80인 거고, 그 다음에 S의 값 45인 거니까 C 더하기 D 더하기 <laughs> 잠시만, C 더하기 D 더하기 F 더하기 E의 값이 45인 상태에서 저들을 더하게 되면은 지금 A랑 두 배의 B 더하기 C, C가 두 개 더, C가 한 세 개 있죠 지금. C 더하기 그 다음에 D 더하기, 그러니까 B 두 개, C는 세 개, D 두 개, 그 다음에 플러스 G 더하기 A 더하기 G 더하기 E는 하나씩만 있는 거고, 그 다음에 2배에 B 더하기 C 더하기 D 더하기 F를 하고, 그 다음에 C가 하나 더 있는 거죠. 이거의 값이 다 더해버리면, 이거 다 더하면은 215가 될 텐데, 일단 문제에서 지금 100명을 대상으로 생각한 거니까 A, G 이거 다 지우고 이거 하나 지우고, 그러니까 지금 A부터 지금 G까지의 합이 100이라 나와 있으니까 A부터 G까지 지운 겁니다. 계수 하나 날리면서 지금. 그래서 이게 115가 나온 상태인 거고, 문제에서 원하는 거는 지금 C의 최소값을 원하는 거예요. 지금 얘의 최소값. 그럼 나머지 B 더하기 C 더하기 D 더하기 F의 값이 어떻게 되냐를 좀 따져봐야 될 텐데, B 더하기 C 더하기 D 더하기 F의 값이 최대값은 100이 나올 때인 거예요. 지금 왜냐면은 지금 A랑 G랑 E 아무것도 없을 때 B, C, D, F가 전체 학생 수에 해당될 수 있으므로 그게 100이란 얘기죠. 그래서 C의 최소값이 15명이다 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 문제는 이런 구조밖에 문제를 낼 수밖에 없기 때문에 얘를 공식화 시켜보면은 지금 문제에서 나와 있는 각각의 지금 집합들의 합을 계산한 다음에 문제에서 표현되어 있는 전체 총합의 2배 을 빼주면은 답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지금 이렇게. 그 다음 니은번에서 3개의 문구점을 모두 이용한 학생은 많아야 50명이다 라고 했는데, 지금 니은번은 사실 이 정도는 이제 간단하게 생각할 수 있을 것 같긴 해서, 그러면은 지금 가장 작은 게 다 싸잡는 형태로 이런 게 45명이 80명을 싸잡은 거니까 이 겉에는 이제 35명이 들어가 있겠죠, 물론. 그 다음에 190명이 다 싸잡는 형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그러면 모두 이용한 학생은 많아야 50명이 아니라 지금 45명이 될 거고, 그 다음에 세 개의 문구점 중 어느 한 곳도 이용하지 않는 학생은 많아야 10명이다 라고 되어 있는데, 이런 식으로 지금 니은번처럼 생각을 하게 되면은 지금 전체 학생 수가 100명인데 지금 90명에서 10명이 모자라는 거니까 바깥에 10을 써가지고 이렇게 완성시키게 되면은 지금 아, 디귿번이 맞구나 라는 사실을 알 수 있겠죠, 지금. 그래서 이거 틀렸고 이거 맞았고, 그래서 기역 디귿입니다. 그래서 이제 적어도 몇 명이냐라고 하는 문제가 나오면은 지금 각 집합의 그 원소의 합을 전체 수의 두 배로 빼게 되면은 바로 답이 나오는구나, 이렇게. 그래서 얘를 외우고 들어가면은 문제 좀 쉽게 풀 수 있겠죠. 지금 16번 같은 경우는. 그 다음에 17번 문제 보겠습니다. 두 조건이 주어져 있고 P가 Q이기 위한 필충 조건이 되도록 하는 실수 X의 최대 최소값의 곱을 구하시오가 문제인 건데, 일단 얘를 일단은 뭐 식을 좀 간단하게 정리한 다음에 그 다음에 문제를 풀겠습니다. 일단 조건 P를 한번 보시면은 이 값이 y의 값은 마이너스 x의 제곱 플러스 4배의 절대값 x 빼기 3이라고 써져 있는 거고, 그 다음에 q라는 조건은 지금 그대로 한번 다시 써보면 y는 절대값의 x의 제곱 마이너스 4배의 절대값 x 더하기 3의 절대값이다 라고 써져 있습니다. 자, 지금 위에 있는 식과 아래 있는 식을 비교해 보면은 지금 알맹이를 보면은 얘 부호 반대가 얘죠 지금. 그러니까 다시 한번 이야기해 보면 얘는 마이너스에 x의 제곱 마이너스 4배의 절대값 x 더하기 3 이렇게 써져 있는 상태입니다. 자, 그러면은 이 구조를 보면은 얘를 그냥 하나의 a 정도로 본다고 하면은 지금 p는 마이너스 a로 표현되어 있는 거고 아래에 있는 건 a의 절대값이라고 표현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지금. 자, 그러면은 생각을 한번 해보시면은 지금 아래에 있는 건 절대값 때문에 무조건 0 이상이 될 거고, 자, 그럼 이런 구조를 봤을 때 위에는 마이너스 a가 아래는 절대값 a이기 때문에 지금 서로 부호가 반대인 상황이죠. 지금 a의 값이 만약에 어떤 그 값을 갖고 있다고 하면은, 따라서 지금 위에 있는 값과 아래에 있는 값이 같아지려고 하면은 이 a의 값이 0이 되는 순간일 때밖에 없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다시 이야기해서 지금 알맹이인 x의 제곱 마이너스 4배의 절대값 x 플러스 3의 값이 0인 순간을 찾아보시면 되는데, 얘는 어떻게 찾냐라고 하면은 그냥 x의 제곱 마이너스 4배의 이렇게 절대값을 씌우기 전인 상태에 대해서 인수분해를 해보시고 이렇게, 그럼 x의 값이 3 또는 x의 값이 1인 경우가 나올 텐데, 자, 요 다음에 이 식을 바꾸는 겁니다. 지금 왼쪽 식에 비해서 오른쪽 식은 x 대신에 절대값 x가 대입됐기 때문에 절대값 x의 값이 3 또는 절대값 x의 값이 1이면 되겠구나 라는 생각을 통해서 절대값 x의 값이 3 되는 뿔마 3, 뿔마 1 그래서 x의 최소값 마이너스 3, 최대값 플러스 3 이렇게 해서 마이너스 9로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19번 문제 보겠습니다. 자연수 K에 대해서 K의 양의 약수의 집합을 AK로 잡았을 때 11 이하의 두 자연수 PQ에 대해서 PQ는 분명히 이제 P가 더 작고 Q가 더 크고 AP와 AQ가 등식, 저식을 만족시키는 순서상 PQ를 모두 나열하고 그 풀이 과정을 얘기해 보세요라고 되어 있습니다. 지금 일단 이 문제를 봤을 때 드는 생각이 n 값은 자연수인 건데 6분의 1을 하더라도 자연수가 유지되려고 하면은 요 뒤에 있는 값이 6의 배수여야 되겠다 라는 생각을 먼저 하면 될 것 같고, 자, 그러면 11 이하의 그 자연수 중에서 양의 약수의 집합을 AK라고 잡았기 때문에 그럼 A1부터 A2, A3, A4 쭉 가서 한번 얘를 한번 쫙 다 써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다 써보게 되면 양의 약수의 집합에 대해서 이런 식으로, 사실 이제 뭐 소수를 먼저 이제 써보면 이제 소수는 이제 1과 자기 자신밖에 없기 때문에 1과 자기 자신 이렇게 써버리면 될 것 같고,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소수의 제곱 뭐 그런 애들은 이런 식으로 3개가 나오겠죠. 3개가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소수의 세제곱 형태 1, 2, 4, 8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얘는 1, 2, 3, 6 이렇게. 얘는 1, 2, 5, 10 이렇게 쓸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그 약수의 개수끼리 곱했을 때 6의 배수가 되는 걸 조금 따져보면은 될 수 있는 게 뭐 6이나 12 정도일 것 같고, 18은 저 개수가 부족해서 되지 않을 겁니다, 지금. 자, 그러면은 여기서 생각을 해보시면 곱해서 6이 되는 케이스를 따져볼 텐데 1 곱하기 6은 될 수가 없죠. 지금 확인해 보시면은. 그럼 2 곱하기 3밖에 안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지금. 2 곱하기 3인 애들을 다 모아보는 거지. 그럼 2 곱하기 3이 됐을 때 실제로 좌변 1이 돼야 되는 것도 주목을 해서 골라야 됩니다, 지금. 그러면은 지금 우리가 할 수 있는 생각을 여기다 조금 더 자세히 작성해 보면은 그 왼쪽은 1이 나와야 된다는 얘기는 지금 P와 Q가 서로 서로 된다는 얘기입니다, 지금. 자연수 PQ에 대해서 PQ가 서로 서로인 상태에서 이제 저 식을 이제 쭉쭉 이제 만족해야 되는 거니까 한번 따져보면은 2 곱하기 3인 거, 두 개짜리 소수인 거겠죠, 이렇게.
5개. 그 다음에 3개짜리. 3개짜리도 한번 동그라미를 쳐보면 3개짜리는 이렇게 하나, 2개. 그러면은 2개, 3개짜리 따져보면은 A2랑 A3 괜찮고, 그 다음에 A2랑 A3랑 A2는 다 끝났고 A3랑 A4 이렇게, 그 다음에 A5랑 A5랑 이번에는 A4도 A4 아니면은 A9 요 정도 다 괜찮죠 지금. 물론 P보다 Q가 더 크다고 했으니까 얘 순서를 바꿔야 되겠죠 일단 기본적으로. 그 다음에 A7이랑 두 개짜리, 세 개짜리 A7이랑 A4, 그 다음에 A7이랑 A9 이렇게 써버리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A11짜리 A11이랑 A4, 그 다음에 A11이랑 A9 이렇게 써볼 수 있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가 나오고 여기서. 자, 그 다음에 지금 곱해서 12가 되는 케이스도 한번 따져보면은, 곱해서 12가 되는 케이스를 써보면은 저게 이제 2 곱하기 6짜리도 안 되고 3 곱하기 4짜리밖에 안 되는 상황인 거니까 약수의 개수가 3개, 그 4개인 것끼리, 그리고 각각이 서로소인 경우 각각 곱했을 때 그러면 이제 교집합의 원소의 개수가 2개 나오는 거가 나와야 되니까 하나하나 따져보면은 요 3개짜리는 지금 핑크색으로 표현되어 있는 것밖에 없고 4개짜리는 녹색인 거니까 걔네들 사이의 관계를 따져보면은 지금 A4랑 A6이 지금 딱 1, 2만 겹치니까 가능하고, 그 다음에 A4랑 A8은 1, 2, 4가 다 겹쳐서 안 되고 A4랑 A10 괜찮습니다. 그치? 딱 1, 2만 겹치는 거니까. 자, 그 다음에 3개짜리 A9, 핑크색 A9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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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6 두 개 겹치고 A9랑 끝입니다. 자, 다 계산해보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그래서 11개 이렇게 하나씩 세어보면 되겠습니다. 다음 20번 문제는 쉬우니까 뭐 간단하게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해보면은 아, 저게 완전 제곱식이구나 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이런 식으로 정리하게 되면은 실수의 제곱이 0 이상인 거니까 증명 끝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길 것 같고, 자, 그 다음에 지금 아래식을 보면 이것도 뭐 간단한 그 산술기하 평균인 것 같긴 한데 만드는 방법은 분모에 있는 저 미지수가 지금 분자에도 있도록 변형을 시킨다고 하면은 할 수 있는 생각이 x제곱 플러스 y제곱으로 앞에 쓰고 이렇게 x제곱 플러스 y제곱 분의 9를 쓴 다음에 플러스 x제곱 마이너스 2x 이렇게 변형시키는 게 가장 합리적인 방법인 거고, 혹시 이렇게 변형시켰으면은 잘 안 풀리겠죠. 만약에 이 계수 2를 보고 혹시나 누군가가 x제곱 플러스 y제곱분의 9를 쓴 다음에 이 뒤에다가는 이제 2x제곱이랑 2y제곱을 써서 이렇게 산술기하를 쓰고 뒤에 빠져나온 애들을 처리하겠다라는 생각으로 뒤에 빠져있는 애들을 쓰게 되면은 이게 y제곱 마이너스 2x 이렇게 될 텐데, 지금 앞에 있는 식이랑 뒤에 있는 식의 차이를 보면은 앞에 있는 식에서는 지금 뒤에 남아있는 이 문자가 하나의 문자지만 얘는 두 가지의 문자가 나오죠. 그럼 쟤네들가 지금 각각의 그 변수가 독립 변수인 거니까 두 가지의 문자를 처리하기에 쉽지 않죠. 그래서 얘를 하나의 문자로 표현되어 있는 앞에 있는 식으로 처리하는 게 알맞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자, 그러면은 지금 여기서 앞에 있는 두 개, 얘를 이용해 산술기하를 쓰게 되면 최소값이 두 배의 루트 이 각각의 값을 곱하는 거니까 얘네들을 곱하게 됐을 때 여기서 최소값이 이게 6이 나오는 거니까 여기서의 최소값은 계산해버리면 마이너스 1이 돼서 전체 최소값은 5가 되겠구나 라고 일단 쓸 텐데, 중요한 거는 진짜 그게 여기서 1을 다시 이야기해서 여기다가 x에다가 1을 대입할 수 있는지를 확인을 해봐야 된다는 얘기지. 이 등호 성립 조건을 다시 한번 따져보면은 지금 곱하는 두가 x제곱 플러스 y제곱의 값이랑 x제곱 플러스 y제곱분의 9의 값이 같아야 되는 건데, 자, 그러면 x제곱 플러스 y제곱의 값이 3 또는 마이너스 3인 건데 지금 어쨌든 xy의 값이 지금 양수라고 되어 있으니까 지금 허수는 안 되는 거고 마3은 뺀 거야 지금. 자, 그러면은 이걸 만족시키면서 x의 값이 1이 되도록 하는 xy 세팅이 가능하냐 라는 생각을 할 수 있을 거고, 그러면 x 대신 1을 대입하게 되면은 아, y의 값은 루트 2를 대입하면 딱 되는구나. 그래서 우리가 생각한 게 맞았습니다. 그래서 x의 값은 1, y의 값은 루트 2, 그때의 최소값 5 이렇게 써주면 되겠죠. 자, 그다음 뭐 21번도 딱히 어렵지가 않아가지고 그냥 해보면 될 것 같긴 한데 이것도 한번 풀어보죠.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요거. 다른 혹시 안 푼 문제 중에서도 이제 궁금한 게 있으면 물어보시고. 원 C가 있는데 얘를 X축의 방향으로 A만큼 이동한 걸 C1, 원의 중심의 좌표만 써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얘가 C1인 거고, 그 다음에 C2의 값은 이렇게 주어진 상태인 건데, 첫 번째 가번 조건이 C1이 쟤랑 두 점, 서로 두 점에서 만난다고 했으니까 점직거를 쓰겠습니다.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공식을 쓰면은 5분의 10-4a를 쓸 수 있겠죠? 지금 4배의 3 플러스 a 마이너스 6인 거니까 이거의 값은 5분의 6 마이너스 6 플러스 4a, 이거의 절대값이 점직거가 반지름보다 작게 되면 두 점에서 만나게 되겠죠. 지금 다행히 이런 식으로. 쟤를 풀어주면 될 텐데, 쟤를 풀게 되면은 마이너스 20에서 6 플러스 4a의 값이 20 미만인 값을 구해주면 되는 거고, 다 6을 빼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그럼 결과적으로 지금 a의 값이 문제에서 자연수 나와 있으니까 중요한 거는 이 큰 쪽, 요 범위에서의 경계값이 되겠습니다. 지금. 풀게 되면 절대값의 6 플러스 4a의 값이 이게 20보다 작다인 거니까 저거에 대한 범위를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면은 이렇게 쓸 수가 있고, 쟤를 다 6을 빼게 돼서 정리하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계산하기 가능합니다. 중요한 건 지금 a의 값이 지금 자연스럽기 때문에 요 값이 중요하게 되겠죠. 그래서 a의 값이 2분의 7보다 작다, 3.5보다 작다. A의 값이 그러면은 a가 될 수 있는 게 1 또는 2 또는 3이 될 수가 있을 거고, 그 아래에 있는 식에서 이제 c2의 값이 y는 x의 대칭이다라는 얘기는, 예를 들어서 이걸 가끔씩 아니 어디에 대칭이면 대상이 두 개 나오는 게 아니냐라고 할 수도 있을 텐데, 그냥 저 자체의 대칭이라는 얘기입니다. 뒤에 있는 뭐 유리함수, 무리함수 같은 거, 유리함수 문제를 배우면 거기서 나와 있겠지만은 어쨌든 간에 얘에 대해 대칭이다. 다시 시작해서 원의 중심이 여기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만약에 원의 중심이 거기 있다고 하면은 이런 식으로 이렇게 되면은 지금 저 1차 함수에 대해서 돌리더라도 자기 자신이 늘 거니까 y는 x 대칭이 있구나. 다시 시작해서 아, 원의 중심의 좌표를 지나가는구나로 해석하면 되겠습니다. 얘를 대입하게 되면은 2 플러스 b의 값이 3 플러스 a인 거니까 저게 이제 a 마이너스 b의 값이 마이너스 1인 거고, 자, 그러면 될 수 있는 최대값을 물어.
영상이 끊겨서 다시 한번 이야기하면은 지금 저 원의 중심 좌표가 저 y는 x를 지나간다는 사실을 이용해서 문제를 풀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얘를 여기다 대입해서 문제를 풀어서 관계식을 이용해서 방금 전에 구했던 a의 값을 적당히 대입해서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해주면 되겠죠.